여러분, 아침 고요수목원, 화담숲, 서울숲 진짜 너무 많이 가보셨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제 그 코스들 너무 익숙하잖아요. 안 가본 분들이 거의 없으실 거예요. 이미 다 가본 곳들 말고 조금 새롭고 비교적 덜 알려진 곳 어디 없을까 찾고 계신가요? 짧은 시간 안에 일상에서 벗어나고 싶을 때 먼 곳으로 떠나기엔 부담스럽지만 가까운 곳에서 충분한 만족을 누리고 집으로 돌아올 수 있는 곳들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수도권에서 당일치기로 다녀올 수 있는 숨은 힐링 명소 7곳 엄선해 소개해드립니다. 아침에 출발해서 저녁 먹기 전에 집으로 돌아오는 당일치기 코스예요. 혼자 가셔도 좋고, 친구분들과 함께 가셔도 좋고, 가족들과 나들이 가기에도 딱 좋은 곳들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잠깐, 이런 알찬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행복한 일상을 위한 생생한 정보들을 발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그럼 출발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경기도 군포에 있는 덕곡의 당숲입니다. 혹시 가을 단풍 보러 매년 내장산, 설악산 이런 데만 가셨나요? 그런데 문제가 뭡니까? 사람이 너무 많아서 주차하기도 힘들고 막상 도착하면 사람 구경만 하다 오시는 거 아닙니까? 저도 작년 가을에 내장산 갔다가 주차장에서만 1시간 넘게 기다렸던 기억이 있어요. 그때 생각했죠. 이럴 바에는 차라리 가까운 곳에서 조용히 단풍 즐기는 게 낫겠다고요. 바로 그런 분들께 덕곡의 당숲을 추천합니다. 여기는 군포 8경 중 하나로 선정된 곳인데 가을 단풍이 워낙 아름다워서 덕현단풍이라는 별명까지 있어요. 크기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게 오히려 장점이에요. 1시간 정도면 충분히 둘러볼 수 있거든요. 무릎이나 허리가 불편하신 분들도 부담 없이 다녀오실 수 있어요. 저희 어머니가 여기 한 번도 안 가보셨다고 해서 직접 모시고 다녀왔는데 어머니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아세요? 이렇게 좋은 곳이 있는 줄 몰랐대요. 왜 진작 데려오지 않았냐고 하시더라고요. 특히 굴참나무, 갈참나무, 서어나무 같은 오래된 나무들이 가득한데 그 사이로 햇살이 비치는 모습이 정말 장관이었어요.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드릴게요. 덕곡의 당숲은 10월 초에서 중순 사이에 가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바로 이 시기에 단풍이 절정을 이루거든요. 그리고 이때 군웅제라는 전통 제례 행사도 열려요. 조용하고 경건한 분위기 속에서 우리 전통 문화도 함께 느껴보실 수 있어요. 다만 당숲이라는 곳이 원래 마을을 지키는 신성한 장소였기 때문에 큰 소리로 떠들거나 쓰레기를 버리시면 안 됩니다.
조용히 산책하시면서 자연의 소리에 귀 기울여 보세요. 그리고 덕곡의 당숲만 보고 돌아가시기 아까우시면 바로 근처에 수리산이 있어요. 등산까지는 힘드시더라도 수리사라는 절까지만 가볍게 걸어가셔도 좋습니다. 당숲에서 수리사까지 30분 정도면 충분하거든요. 평지에 가까운 길이라 어렵지 않아요. 수리산 도립공원 탐방 안내소도 있으니까 혹시 길을 잘 모르시면 거기서 안내를 받으시면 됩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당숲 내부에는 일부 출입이 통제되는 구역이 있어요. 로프나 표지판이 있으면 절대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자연 보호를 위한 거니까 꼭 지켜주세요. 주차는 수리산 도립공원 주차장을 이용하시면 되고요. 주차비는 무료입니다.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분들은 군포역에서 버스를 타시면 되는데 배차 간격이 좀 있으니까 미리 시간 확인하시고 가세요. 자, 두 번째 장소로 넘어가 볼까요? 사계절 언제 가도 볼거리가 있는 경기도 양평 세미원입니다. 여기는 원래 북한강 상류에서 떠내려온 쓰레기들로 가득했던 곳이었대요. 그런데 주민들과 환경단체가 힘을 합쳐서 땅을 정리하고 연꽃을 심기 시작했답니다. 지금은 어떻게 됐는지 아세요? 사계절 내내 아름다운 정원으로 완전히 탈바꿈했어요. 68살 되신 박순자님은 매년 이곳을 찾으신대요. 왜 그러시냐고 물어봤더니 여기는 한국 전통 정원의 아름다움을 그대로 살려서 만들었기 때문에 마음이 편안해진다고 하시더라고요. 특히 연못 주변에 벤치가 많아서 앉아서 쉬면서 구경하기 딱 좋다고 하셨어요. 무릎이 안 좋으신 분인데도 천천히 걸으면서 충분히 다 둘러보셨대요. 세미원의 가장 큰 장점이 바로 사계절 언제 가도 볼거리가 있다는 건데요. 봄에는 매화와 벚꽃, 여름에는 연꽃과 수련, 가을에는 단풍과 억새, 겨울에는 설경이 아름다워요. 가을에 단풍과 억새를 보러 가셔도 너무 좋고 날이 따뜻해질 때는 만개한 연꽃을 보러 꼭 가보세요. 여름에 만개할 때 야간 개장을 하거든요. 저녁 8시까지 운영하는데 조명이 켜진 연꽃밭을 보면 정말 환상적이에요. 낮에는 더워서 힘드실 수 있으니까 오후 5시쯤 가셔서 해질녘부터 천천히 구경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입장료는 성인 5,000원인데요. 만 65살 이상은 3,000원입니다. 정말 저렴하죠? 만 5살 이하는 무료고요. 증빙 서류, 그러니까 신분증 꼭 챙겨가세요. 할인받으려면 필요하거든요. 주차장도 넓어서 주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 화장실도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어요. 원내에 작은 박물관과 민속놀이 체험 공간도 있으니까 시간 여유 있으시면 그것도 함께 둘러보세요. 산책로가 잘 정비되어 있어서 휠체어 이용하시는 분들도 대부분 구역을 다니실 수 있어요. 다만 일부 구간은 계단이 있으니까 무릎이 많이 불편하신 분들은 평지 위주로 돌아보시면 됩니다.
전체를 다 보시려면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잡으시면 충분하고요. 중간중간 쉬면서 천천히 구경하셔도 좋아요. 여러분, 최근에 가을 축제 가보신 적이 있으세요? 사실 대부분의 축제 가보시면 어떻습니까? 입장료도 비싸고 사람도 너무 많고 막상 가면 볼 거 별로 없고요. 게다가 주차장에서 행사장까지 한참을 걸어가야 하는 경우가 많아서 힘들잖아요. 저도 작년에 어떤 국화축제 갔다가 입장료만 15,000원 내고 주차비 따로 내고 결국 1시간도 안 있다가 나왔어요. 돈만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찾아낸 곳이 바로 인천 드림파크입니다. 여기서 매년 가을마다 국화꽃 축제가 열려요. 그런데 이 축제가 특별한 이유가 뭔지 아세요? 바로 무료예요. 입장료가 한 푼도 안 들어요. 게다가 규모도 엄청나요. 끝없이 이어지는 꽃밭 사이로 황금빛 국화와 코스모스가 물결치는 모습이 정말 장관이에요. 올해 축제는 10월 23일 목요일부터 11월 5일 수요일까지 인천 서구 드림파크 야생화단지에서 열립니다. 국화만 있는 게 아니에요. 황화코스모스, 백일홍, 버들마편초, 바늘꽃, 핑크뮬리까지 다양한 가을꽃들이 화려하게 펼쳐져 있어요. 특히 핑크뮬리는 요즘 사진 찍기 좋아하시는 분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은데 여기 오시면 마음껏 사진 찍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축제의 또 다른 장점이 뭔지 아세요? 공연 프로그램이 정말 알차요. 드림파크 가을음악회라고 해서 지역 예술단체 공연도 있고 마술쇼도 있고 개그맨 손헌수 씨가 참여하는 오디션 프로그램도 있어요. 그냥 꽃만 보고 가는 게 아니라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가득한 거죠. 어린 손주들 데리고 가셔도 좋아요. 체험 프로그램이 많거든요. 환경 교육도 있고 커피박 점토로 만들기 체험도 있고 꽃팔찌 제작 같은 가족 체험 프로그램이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어요. 아이들이 지루해하지 않고 재미있게 즐길 수 있어요. 주차장도 넓어서 주차 걱정 없으시고요. 화장실도 곳곳에 있어서 불편함이 없어요. 전체를 다 보시려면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잡으시면 되는데 공연까지 보시려면 반나절 코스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중간에 벤치도 많으니까 쉬면서 천천히 다니세요. 인천이라 안 막힐 경우 서울에서 1시간이면 충분히 도착해요. 게다가 무료니까 부담 없이 다녀오실 수 있잖아요. 가을 정취 제대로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꼭 한번 가보세요. 후회 안 하실 겁니다. 다음으로 여러분 중에 미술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제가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경기도 용인에 있는 호암미술관과 희원정원입니다. 뉴스를 통해서 들어보신 분들 계실 텐데요. 여기는 삼성 창업자이신 이병철 회장님이 세운 한국 전통 미술관입니다.
미술관 자체도 훌륭하지만 정원이 정말 압권이에요. 희원정원이라고 하는데 한국 전통 양식으로 꾸며진 대형 정원이 미술관 전체를 감싸고 있어요. 연못도 있고 정자도 있고 매화숲도 있고 정말 한 폭의 그림 같은 곳입니다. 여기를 방문하시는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하시는 말씀이 뭔지 아세요? 여기는 미술관보다 정원이 더 예술작품 같다라는 겁니다. 특히 가을 단풍 시즌에는 연못에 단풍이 비치는 모습이 정말 환상적이에요. 사진 찍으러 온 사람들도 많은데 정원이 워낙 넓어서 사람들이 분산되니까 북적거리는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호암미술관 관람 코스는 두 가지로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는 정원 중심 힐링 코스예요. 입장하시면 먼저 희원정원을 한 바퀴 도시는 거예요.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걸리는데 전통 연못과 석교, 소나무 숲을 따라 천천히 걸으시면 됩니다. 순환 동선으로 되어 있어서 길 잃을 염려도 없고요. 중간중간 벤치가 있으니까 쉬면서 가세요. 정원을 다 보신 다음에는 호암미술관 본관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기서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관람하시면 되는데요. 선사시대부터 근현대까지 한국 미술 작품들을 보실 수 있어요. 불교 미술, 서예, 도자기 같은 상설 전시도 있고 계절별로 기획 전시도 열려요. 오디오 가이드도 제공되니까 작품 설명 들으시면서 천천히 보시면 좋습니다. 관람하시다가 힘드시면 중간에 카페가 있어요. 거기서 20분 정도 쉬어가시면 됩니다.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창밖 정원 풍경 보는 것도 참 좋더라고요. 전체적으로 2시간 반에서 3시간 정도 잡으시면 여유롭게 다 보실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사진 중심 포토 코스입니다. 미술 작품보다는 정원 사진 찍는 게 목적이신 분들은 희원정원에 집중하세요. 1시간 반 정도 정원만 집중적으로 돌아보시고 예쁜 포토스팟에서 사진 찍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미술관은 하이라이트만 40분에서 50분 정도 훑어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총 2시간 정도면 충분해요. 사진 찍기 좋은 시간은 오후 해질녘입니다. 그림자가 길게 드리우고 수면의 풍경이 반영되는 게 정말 아름다워요. 가을 골든타임이죠. 다만 매표 마감이 오후 5시니까 늦어도 4시 반까지는 입장하셔야 해요. 운영 시간은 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10시부터 6시까지고요. 월요일은 휴관입니다. 설날, 추석, 신정 당일에도 문을 안 여니까 참고하세요. 입장료는 성인 10,000원인데 만 65살 이상은 50% 할인돼서 5,000원입니다.
신분증 챙겨서 꼭 가보세요. 예약은 온라인으로 미리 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현장에서도 표를 살 수는 있는데 주말에는 사람이 많아서 대기할 수도 있거든요. 주차는 유료인데 30분당 1,500원씩 나와요. 자가용으로 가시는 분들은 참고하세요. 자, 이제 다섯 번째 장소로 가볼까요? 꽃밭 산책 좋아하세요? 그런데 꽃밭 가면 보통 어떻습니까? 좁은 길에 사람들이 줄 서서 걷느라 제대로 구경도 못하고 사진 한 장 찍으려면 사람들 비켜줄 때까지 기다려야 하고요. 저도 작년 봄에 어떤 튤립 축제 갔다가 사람만 보고 왔어요. 꽃은 기억도 안 나고 사람만 기억나더라고요. 그래서 추천드리는 곳이 경기도 남양주에 있는 무리정원입니다. 여기는 북한강을 따라 조성된 수변 생태공원인데요. 면적이 엄청 넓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좀 있어도 전혀 북적거리는 느낌이 없어요. 산책로랑 자전거 도로가 따로 잘 구분되어 있어서 안전하고요. 이곳의 하이라이트는 뱃나들이교라는 다리예요. 타원형 아치가 정말 아름다운데 이 다리를 건너면 대규모 꽃밭이 나타나요. 매년 5월 봄과 9월 가을 두 번 꽃이 만개하는데요. 봄에는 붉은 양귀비가, 가을에는 노란 코스모스가 끝없이 펼쳐져요. 북한강 물줄기와 함께 어우러진 풍경이 정말 환상적입니다. 여기는 혼자 가도 전혀 외롭지 않습니다. 산책로가 평탄해서 걷기 편하고 중간중간 벤치도 많아서 쉬면서 갈 수 있고 무엇보다 강바람이 시원해서 바람 쐬기에도 너무 좋죠. 특히 뱃나들이교 위에서 내려다보는 풍경이 압권입니다. 꽃밭 전체가 한눈에 들어오기 때문에 조용히 힐링하기 너무 좋거든요. 그저 꽃길을 따라 천천히 걸으시면 됩니다. 급하게 걸을 필요도 없어요. 여기는 경치를 즐기러 오는 곳이니까요. 사진 찍기 좋은 포인트도 많으니까 카메라나 휴대폰 꼭 챙겨가세요. 특히 오전 1시쯤이나 오후 4시쯤 햇살이 부드러울 때 오시면 사진이 더 예쁘게 나와요. 주차는 유료인데 처음 30분에 600원이고 그 다음부터는 10분당 300원씩 추가돼요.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니죠? 화장실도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 편의점도 근처에 있어서 간단한 간식이나 음료 사실 수 있어요. 전체 산책로를 다 도시려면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잡으시면 되고요. 꽃밭 위주로만 보시면 1시간이면 충분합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충청북도 제천에 있는 의림지 한방 치유숲길입니다. 혹시 등산은 힘드신데 숲길 산책은 하고 싶으신 분 계세요? 그런데 대부분의 숲길은 어떻습니까? 경사가 있거나 돌부리가 많아서 조심조심 걸어야 하고 중간에 쉴 곳도 마땅치 않고요. 괜히 숲길 갔다가 경사 때문에 무릎에 무리가 와서 며칠 고생하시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의림지 한방 치유 숲길은 다릅니다.
여기는 무장애 데크길로 조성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휠체어 타시는 분들도 다니실 수 있을 정도로 평탄하다는 얘기죠. 무릎이나 허리가 불편하신 분들도 전혀 부담 없이 걸으실 수 있어요. 게다가 대한민국 명품 숲길 50선, 걷기 좋은 코스 20선에도 선정된 곳입니다. 이곳은 2017년부터 2023년까지 약 80억 원을 들여서 만들었어요. 총 11km 규모인데 4개 코스로 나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 중에서 본인 체력에 맞는 코스를 선택하시면 돼요. 가장 인기 있는 코스가 뭔지 아세요? 바로 비룡담 저수지 한바퀴 코스입니다. 물안개 구간이라고도 부르는데 마법의 호수로 불릴 만큼 풍경이 아름다워요. 특히 이른 아침에 가시면 물안개가 피어오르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물 위에 비친 하늘과 물안개가 몽환적인 풍경을 만들어내는데 그 모습이 정말 환상적이에요. 사진 찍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아침 일찍 오세요. 6시에서 7시 사이가 가장 아름답습니다. 숲길 곳곳에는 데크길뿐만 아니라 쉼터, 벤치, 안전시설이 완비되어 있어요. 중간중간 쉬어가면서 걸으실 수 있다는 얘기죠. 특히 하얀 성이라는 포토존이 있는데 해질녘에 가시면 경관 조명이 켜져서 더 예쁘게 나와요. 낮에 갔다가 해질 때까지 머물러 계셔도 좋아요. 코스별로 시간을 말씀드리면 의림지 둘레길만 도시면 약 1시간 걸려요. 한방 치유숲길까지 포함하시면 반나절 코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천천히 걸으시면서 중간중간 쉬어가시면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잡으시면 충분해요. 급할 것 없으니까 여유롭게 다녀오세요. 여기서 또 하나 팁을 드리면 제천중앙시장이 근처에 있어요. 숲길 산책 끝나고 거기서 점심 드시거나 간식 사가지고 가셔도 좋아요. 시장 구경도 하고 먹거리도 즐기고 일석이조죠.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게 뭔지 아세요? 입장료가 무료예요. 주차장도 있고 화장실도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으니까 부담 없이 다녀오실 수 있어요. 자, 이제 거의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대망의 마지막 7번째 장소입니다. 여러분, 일출 보러 가본 적 있으세요? 보통 일출 명소라고 하면 동해, 바다나 산 정상 같은 곳을 떠올리시죠? 그런데 그런 곳은 새벽에 출발해야 하니까 부담스럽잖아요. 게다가 추운 겨울에 밖에서 기다리는 것도 힘들고요. 저도 예전에 정동진 일출 보러 갔다가 추위에 떨면서 고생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추천드리는 곳이 경기도 양평에 있는 두물머리입니다.
여기는 서울에서 1시간 반이면 도착하니까 새벽에 일찍 출발하지 않아도 돼요. 그리고 무엇보다 평지라서 힘들게 올라갈 필요도 없어요. 차에서 내리면 바로 풍경이 펼쳐지거든요. 두물머리는 원래 양평과 광주를 잇는 배가 다니던 나루터였어요. 북한강과 남한강 두 물줄기가 합쳐져서 하나가 되는 곳이라고 해서 두물머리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여기 가시면 400년 된 느티나무가 있어요. 400년이면 임진왜란 때부터 그 자리에 서 있었다는 얘기예요. 그 옆에 황포돛배 한 척이 떠 있는데 이 조합이 정말 그림 같아요. 제가 아는 김철수 어르신은 부인과 함께 매달 한 번씩 이곳을 찾으신대요. 왜 그러시냐고 물어봤더니 여기 오면 마음이 정화되는 느낌이래요. 특히 이른 아침에 오면 황금빛 일출과 물안개가 어우러진 풍경이 정말 장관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면 한 주일 동안 쌓였던 스트레스가 다 풀려서 꼭 찾으신대요. 두물머리의 또 다른 매력은 계절마다 다른 풍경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봄에는 신록이 아름답고, 여름에는 푸른 강물이 시원하고, 가을에는 은행나무와 단풍이 운치를 더해줘요. 겨울에는 설경이 정말 멋있고요. 사계절 언제 가도 실망하지 않으실 거예요. 곳곳에 벤치가 있어서 앉아서 유유히 흘러가는 강물을 바라보며 여유를 즐기시기 딱 좋아요. 시간이 천천히 가는 것 같은 느낌 아시죠? 바로 그런 곳입니다. 급할 것 없어요. 그냥 앉아 계시면서 자연을 편안하게 느끼시면 돼요. 드라마 그녀는 예뻤다 촬영지로 유명해진 액자 모양 포토존도 있어요. 거기서 가족이나 친구들과 사진 찍으시면 정말 좋은 추억이 될 거예요. 그리고 두물머리 연핫도그라는 게 있는데 여행객들 사이에서 필수 먹거리로 유명해요. 따뜻한 연핫도그 하나 사서 벤치에 앉아 강 바라보면서 드시면 그것만으로도 힐링이에요. 주차장이 있긴 한데 주말에는 사람이 좀 있어요. 그래도 아침 일찍 가시면 주차 걱정 없으세요. 대중교통으로 오시는 분들은 양평역에서 버스 타시면 되는데 배차 간격이 좀 있으니까 미리 시간 확인하시고 오세요. 입장료는 무료고요. 화장실도 있으니까 편하게 다녀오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7곳 모두 소개해드렸습니다. 어떠세요? 마음에 드는 곳 있으셨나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7곳 꼭 메모해 두셨다가 하나씩 다녀보세요. 첫 번째 군포 덕곡의 당숲, 두 번째 인천 드림파크, 세 번째 양평 세미원, 네 번째 용인 호암미술관과 희원정원, 다섯 번째 남양주 무리정원, 여섯 번째 제천 의림지 한방치유숲길, 일곱 번째 양평 두물머리.
이 7곳만 다녀오셔도 올 가을은 정말 알차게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곳들은 모두 한 가지 공통점이 있어요. 바로 해외보다 아름답다는 거예요. 굳이 비행기 타고 멀리 갈 필요 없어요. 우리 주변에 서울에서 1시간에서 2시간 거리에 이렇게 좋은 곳들이 있으니까요. 집 근처에서도 충분히 행복한 하루 여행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멀리 갈 필요 없어요. 비용 많이 들릴 필요도 없어요. 그냥 오늘 소개해드린 곳들 중에서 하나 골라서 시간적 여유가 되는 평일이나 주말에 다녀오세요. 힐링과 새로운 경험을 동시에 누리실 수 있을 겁니다. 혼자 가셔도 좋고, 친구분들과 함께 가셔도 좋고, 가족들과 함께 가셔도 좋아요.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 가까운 곳에 가셔서 걷고, 보고 느끼세요. 그게 바로 건강한 노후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다녀오신 후에 꼭 댓글로 후기 남겨주세요. 어디가 가장 좋았는지, 어떤 점이 마음에 들었는지 공유해 주시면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여러분의 생생한 경험담이 누군가에게는 용기가 될 수 있거든요. 자, 그럼 황금우체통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제가 앞으로 올릴 유용한 정보들을 바로바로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가족이나 친구분들과도 이 영상 공유해주세요. 함께 나누면 더 좋잖아요. 다음 황금우체통에서는 또 어떤 이야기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해주세요. 여러분의 일상에 유익한 정보와 따뜻한 위로를 전해드리기 위해 항상 노력하겠습니다.